배우 이이경의 소속사 상영이엔티가 최근 온라인상에서 유포된 그의 사생활에 대한 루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혔다. 소속사 측은 삼 일 온라인상에서 유포되고 있는 소속 아티스트 이이경에 대한 허위사실 및 명예훼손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당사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증거자료를 제출하고 허위사실 작성 및 유포에 대한 책임자들을 서울 강남경찰서에 정식으로 고소했습니다. 라고 밝혔다. 이어 본 사안과 관련하여 어떠한 합의나 보상 논의도 진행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진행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사는 아티스트의 인격과 명예를 훼손하는 악의적인 게시물에 대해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선처 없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소속사 측은 조작되고 왜곡된 정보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해야 할 때임을 인지하고 있으며 근거 없는 추측과 허위 정보로 인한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이이경 씨의 권익 보호에 대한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앞서 시월 이십일 익명의 사용자가 이이경의 사생활을 폭로하는 글을 온라인에 게시하며 루머가 확산되었습니다. 소속사 측은 해당 주장이 사실무근이라며 즉각 부인하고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원게시자는 이후 사과하며 해당 게시물이 조작된 사진과 허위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후 논란은 가라앉았고 이이경은 에스비에스 플러스와 이엔에이 리얼리티 프로그램 나는 솔로다 촬영 등 평소처럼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상영이비인후과 공식 입장. 안녕하세요, 상영이비인후과입니다. 먼저 최근 온라인상에서 유포되고 있는 소속 아티스트 이이경에 대한 허위사실 및 명예훼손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저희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증거를 제출하고 허위 주장을 작성하고 유포한 책임자들을 명예훼손 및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서울 강남경찰서에 정식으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당사는 본 사안과 관련하여 어떠한 형태의 합의 또는 보상 논의도 진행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진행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또한 아티스트의 명예를 훼손하는 악의적인 게시물 및 명예훼손 행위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선처 없이 강력하게 법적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우리는 날조되고 왜곡된 정보로부터 자신을 보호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음을 인식하고 근거 없는 추측과 허위 내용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동시에 아티스트의 권리와 명예를 보호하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